예, 음, 무토를 하겠습니다. 자, 어, 천간의 무토와 기토를 비교하시고요. 뭐 계속 반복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강의를 좀 들으면은, 어, 그냥 가방만 들고 왔다 갔다 해도요. 예, 꽃이 펴요. 예, 가방에서 먼저 피기는 하겠지만은. 예. 예. 음, 상징성이 예, 기본이죠. 어, 그래서 이거 얘기한다고 이렇게 높이를 갖고 있습니다. 수와 화를 차단합니다. 수화를 차단한다. 그러니까 어, 차단한다는 것은 영역 구분을 차단으로 한다는 뜻이죠. 기토는 예, 가까이 있어요. 예, 넓이로 작용합니다. 이렇게 낮다 표현을 하겠죠. 얘는 다 생산성이 기본이고요. 수화를 흡수합니다. 그래서 기토의 역할이 아주 묘한 작용을 하죠. 그래서 수를 흡수하고, 수가 더 왕하면 수를 따라가고 동요하기도 하고요. 화를 흡수하니까 화의 강렬한 빛을 늦추고 색깔을 바꾸고, 그래서 우리가 얘기한 조명 역할을 할 수 있죠. 기토에 의해서. 무토는 화를 차단하니까 빛이 차단된다. 그러니까 예, 암막을 설치하는 것 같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영역 안에 한정하게 되기도 하고요. 열이라면은 보온, 항온을 하는 게 무토이고요. 열이면 기토는 열을 에, 소모시키겠죠. 빠져나가게 하는. 예, 그래서 열을 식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무토가 예, 편인으로, 편인일 때 경금일간이 되겠죠. 그죠? 자, 무토가 상징성을 갖는다고 그랬어요. 높이 있다고 그랬어요. 어, 멀다고 그랬어요. 뭐에서? 현실감에서. 그래서 그러한 공간들은 다 무토의 영역이라고 했잖아요. 자주 쓰지 않는 것, 이런 건 다 선반 위에 올려놓는다고 그랬죠. 그죠? 그게 무토의 영역이잖아요. 자주 쓰는 건 다 어디에 있어요? 바로 싱크대 옆에 있잖아요. 그 바로 쓰려고 하는 거 바로 이렇게 옆에, 그거 다 기토의 영역이죠. 예. 남편을 어디다 둬야 돼, 그러니까.
선반.
<laughs> 아니, 기토의 영역에 가서 일을 시켜야지. 예? 예. 예. 선반 위에다가 모셔놓으면은 부처님이나 뭐 이런 분들이지. 좌우에 귀하신 양반. 예, 그걸 모셔놓으면 일 안 해요. 시켜먹기만 하지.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된 것이 편인으로 작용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편인은, 어, 편인은 전통 승계를 정인하고 다르게 한다고 그랬죠. 편인의 정통 승계는, 어, 사람 승계다 이거죠. 일인 전승, 예, 이렇게 계보로 연결되는 거, 이게 편인적 승계이죠. 자, 어, 편인은 그렇게 얘기한 편협된 거죠. 편식, 예, 편법. 예. 편협하다는 건 전문가형이라는 뜻이에요. 그죠? 어느 한 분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학교 무슨 무슨 박사님은 어느 분야의 박사님이죠. 근데 박자가 무슨 박자예요? 넓을 박자예요. 좁을 박자를 써줘야 되는데. 협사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 어느 한 분야의 전문가다. 근데 그 전문가가 오래도록 공부를 하면서 외연 확장을 잘 해놓으시면은 우리가 얘기하는, 그죠? 어, 편인의 끝은 정인이라고요. 예. 이렇게 전문가가 우리가 얘기하는 통섭적 에너지를 만들어서 여러 영역을 넘나드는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죠. 그러려면은 예, 각성을 해야죠. 수준을 넘어서야 되죠. 대부분 자기 분야에 집중된 그런 에너지를 쓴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한다. 좋아하는 것만 먹는다. 이거죠. 좋아하는 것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공부도 먹는 것도 입는 것도 다 이렇게 편식형이죠. 네. 당연히 연애도 편식형으로 하죠. 그게 편인적 형태예요. 네. 그러니까 뭐 편법, 그러니까 전체를 아우르는 게 아니고요. 자기 식으로 뭔가 방법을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이죠. 당연히 이쪽하고 다 연결되어 있는 에너지들입니다. 어, 그래서 편인을 쓴다고 하는 거에 가장 큰 특징은 빠르다.
이 빠르다고 하는 게 얘기하는 어, 사유가 생각이죠. 이런 게 빠르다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순발력, 이게 순간 몰입, 그렇죠? 상당히 뛰어나죠. 지속력에 문제가 있어요. 순간 몰입은 뛰어난데 에, 지속력이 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편인이 긍정적인 명은 저렇게 순간 몰입한 에너지를 오래 끌고 가는 거예요. 그걸, 그런 명들이 우리가 얘기한 전문가이죠. 근데 그게 잘 안 되면은 순간 몰입했다가 해찰하죠. 이렇게. 바로 다른 데 눈이 돌아가죠. 예. 그래서 이것저것 이렇게 에, 그 완성하지 못하고 옮겨가게 돼요. 지구력이 떨어져서. 음. 그래서 그러한 부분, 편, 그러니까 편인은 대부분 깊이로 공부를 해요. 순간 몰입된 어느 한순간으로 훅 들어간다고요. 정인은 넓이로 해요. 넓이로 하는데 깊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정인은 넓이로 하는 거를 오래 지속해서 깊이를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편인은 깊이를 오래 지속해서 깊이로 들어가기 위해서 외연을 넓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편인적 공부가 자기 자리를 딱 찾으면은, 그렇게 집중된 에너지가 형성되면은 더 깊이 들어가기 위해서 넓이를 만들어야죠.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들어가려면은 이만큼 파서는 여기밖에 못 들어온다고요. 여기를 들어가려면 이만큼 파야, 그죠? 넓이가 만들어져야 깊이가 되죠. 그러면 내가 이렇게 타켓을, 여기에 타켓을 정했다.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를 중심으로 넓이를 만들어야 돼요. 내가 명리를 잘 해야 되겠다. 그래서 사주책만 딥답하면은 어떻게 돼요? 어, 여기, 여기서 끝나, 여기서. 그래서, 어, 신살 몇 개 외우다가 여기 딱 걸리는 거죠. 사주 공부를 제대로 하고 싶으면은 여기에, 음, 포지션을 놓고 이렇게 여러, 여러 공부들을 끌어오셔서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게 잘하는 공부예요. 사주만 딥답한다고 그래서 사주가 해결되지 않아요. 사주는 뭐예요, 이거? 사람 사는 얘기인데, 사람 사는 얘기가 사주 갖고 해결되겠어요? 사는, 사람 사는 얘기를 배우셔야지.
그러니까 편인이 갖는 장점도 많고 편인이 갖는 단점도 많다 이거죠. 대신 편인 지금 이렇게 연결돼 있다. 무토가 편인으로 경금한테 작용한다는 것은 경금한테 목적 부여가 현격하게 떨어진다 이거죠. 공부를 무슨 공부를 해요? 현실에서 먼 공부, 멀다, 그죠? 상징성, 비현실적인 거, 편협된 거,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꽂힌 거, 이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 현실에 쓰여지는 공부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운 거죠. 뜬구름 잡는 거죠. 편인 자체가 이거예요. 신비학. 그죠? 예, 역학, 이거 신비학 중에 하나예요. 편인이 발달되면 이런 역학이나 서양의 그 신비학 이런 것 쪽에 예, 음, 상당히 관심들을 갖죠. 예. 그렇다고 정인이 있다고 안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 경금한테 편인의 역할이 그렇게 지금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경금의 무토가 예, 편인이 월에 있습니다. 요 시에 있습니다. 그러면 시에 있는 편인은 이 무토의 상징성에 편협되어 있는 자기 중심에, 그죠? 좋아하는 것만 하는 시는 뭐라고 했어요? 자기 희망의 영역이라고 했잖아요. 식상을 자기식으로 해보고 싶은 거죠. 그러면 인성은 식상을 자기식으로 컨트롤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인성의 식상은 인성의 재성이에요. 인성이 할 일이잖아요. 이거 재성은 뭐라고 했어요? 내가 책임지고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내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시에 인성이 있다고 하는 것은 자기 스타일로 그 식상을 자기식으로 정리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게 기록하려고 하는 거고 자기식의 이론을 만들려고 하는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자기 만족형이죠. 여기에는 어, 자기 실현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되어 있고, 여기에 이런 것이 자기 적성, 취미, 뭐 이런 선호도하고 연결된 것들이 이 편인, 시의 편인에 연결돼 있어요. 여기 이 시의 편인은 그러니까 취직하기 위한 공부가 아닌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의 갈증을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이거 시의 편인으로 공부하면은 언젠가는 쓰여지겠죠. 그죠? 근데 이건 일단은 자기 만족의 코드가 굉장히 강하다. 좋아하는 걸 하려고 한다. 월의 편인은 이거 예, 직업과 연결, 연결된 거라고요. 그래서 월의 편인이 발달된 명은 사회적으로 쓰여지려고 하는 분의, 부분에 맞추어서 저 편인적 역할로 자격을 따려고 하겠죠. 잘 돼 있으면 뭐 전형적인 전문가형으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관, 관을 의식한 편인인 거예요. 그래서 저 관인, 관의 자격으로서 자격을 하려고 하는 그런 거죠. 관에 관련된 사회나 조직, 뭐 취직, 취업에 연관된 자격, 공부, 뭐 이런 문서 이런 것들이 되겠죠. 시는 그렇지 않다고요. 그럼 시에 인성이 이렇게 편인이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이건 어, 어, 자기 실현, 자기 가치, 자기 내면적 뭐 이런 것들과 연결된 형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편인이 있으면은 지금 이게 업을 만드는 거잖아요. 업. 뭐 용법만 있다는 뜻이에요. 그 용법, 용도, 용량은 항상 보실 때 체크하셔야 돼요. 이 얘기가 이렇게 용어를 써놓으니까 그렇지만은 음, 인식, 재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게 용도라고. 그냥 사주에서 인식, 재관 이렇게만 얘기하면은 이게 구분이 잘 안 돼요. 와닿지도 않고. 그래서 제가 자꾸 이렇게 이런 용어를 쓰는 거예요. 아, 용도가 더 강하다. 용도 중심으로 돼 있다. 용법 중심으로 돼 있다. 그죠? 용법 중심으로 돼 있는 명은 업 중심의 명이다. 그래서 자격을 따서 공부를 해서 취업하려고 하는 거고요. 용도 중심인 명은 취직하려고 한다. 취직하고 취업이 다르잖아요. 그냥 우리는 묶어서 어 그냥 얘기하지만은 자기 업으로 직을 갖는 거, 회사를 다니려고 하는 거, 이건 취업이에요. 예. 자기가 어디 뭐 외국에 가서 박사학위까지 따왔어요. 그래서 그 자격이나 자기 그 공부한 학력으로 그 전문성으로 그 박사학위로 어디 회사를 다니는 거예요. 이게 취업이죠. 그잖아요. 자기, 자기 전문성으로 취직을 한 거니까 취업이죠. 어디에 들어가기 위해서 공부한 거예요. 그 자리, 자리를 얻기 위해서. 이건 취직이라고요. 당연히 취직과 취업이 이렇게 떨어져서 그냥 동전 앞면 뒷면 나누는 것처럼 그렇게 작용하지 않으니까 어, 혼용을 하는 것 뿐이죠.
그러면 용법만 있으니까 업만 있다는 뜻이죠. 이걸로 편인의 자격, 전문성을 확보했어요. 그러면 이것을 쓸 수 있는 용도가 확보돼야죠. 자, 수가 있으면은 이거의 용도죠. 공부한 거에 재잖아요. 그러니까 용도가 되겠죠. 이거의 용도. 그래서 배운 것에 토의 일로 작용해요. 근데 일간으로는 용법이죠. 일간의 용법으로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월에 자격을 잘 만들면은 이렇게 식신으로 자기 에너지를 내보내는 것, 그걸 풀어내는 것, 그걸 펼치는 것이, 예, 그게 직업으로 된다고요. 업의 직이 되겠죠. 이걸 쓰는 걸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사회적 조건에 맞춰진 자격을 따서 그런 것을 가르치는 거, 뭐, 어, 상담하는 거, 뭐 표현하는 거 이렇게 되겠죠. 요 자격이, 월의 자격이 그런 국가기관에 쓰여지는 자격이 아니면 그냥 전문성을 갖고 있고 관이라든지 이런 걸로 쓰여지지 않으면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학교 선생님이 아니고 학원 강사가 되는 거죠. 예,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학교 선생님보다 학원 강사가 더 낫죠. 아, 일타 강사가 더 낫잖아요. 뭐, 그 스카우트 이런 거 보면 어마무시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 시의 식신이니까 식신의 자리에 식신이 있죠. 그래서 자기식으로 자기 걸 해보고 싶은 거죠. 그러면 교육 방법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자기 스타일로, 예, 교육을 하는 거죠. 월의 자격을 가지고, 월에 공부한 걸로, 월의 전문성으로 자기 스타일을 고수한다. 그러니까 교수 방법이 이 사람의 고유성이 여기에서 나오겠죠. 아, 남들하고 다르구나. 그잖아요. 가르치는 게 이, 이 양반이 갖는 독특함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독특함을 인정하면은 그 인정한 거에 영역에서 자기 역할을 해내는 거죠. 이게 반대로 돼 있으면은 이 식신은 사회적 기준으로 만들어진 식신이라고요. 그러면 이게 이미 견관하는 식신이죠. 관에 대응한 식신이라고요. 그리고 이 식신은 사회적으로 쓰여지기 위한 거에 맞춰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월에 식신이나 상관이 있으면은 앞장선다, 앞서간다, 얘기한 불편하고 어려운 걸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수정해 간다, 나서서 뭔가 해결하려고 한다, 이런 것들이죠. 그러면 여기는 가르치는 것이 어디에 있어요? 이미 사회적 직업군 안에 있는 거죠. 자기 스타일로 가르치는 게 아니고 사회적 기준에 대응하는 형식에 맞춰진 거예요. 똑같은 선생인데 이렇게 돼 있는 선생하고는 다르다는 뜻이죠. 여기는 자기 스타일이라고요. 지식 전달을 자기 스타일로 한다고요. 이게 굉장히 유용할 수 있어요. 남들이 감히 생각하지 않는 그 사람만의 고유성으로 특허를 낼 수도 있죠. 그런 교수법으로. 교육 방법들, 교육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이 여기는 이미 사회적 기준에 맞춰진 거란 얘기예요. 그거에, 그것을 다루는 것이죠. 행동, 실천을 먼저 하고 그것을 자격화한다 이거죠. 뒤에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은 공부를 먼저 해서 쓴다는 얘기죠. 공부를 사회적으로 먼저 주어진 자격을 만들어서 그걸 자기가 쓴다. 그래서 학교를 수학과를 나와서 예, 그 수학으로 학교 뭘 하려고 하는데 임용고시 보려고 하는데 잘 안 돼. 관이 없어서. 그럼 어떻게 해? 그냥 그러니까 알바라도 한다고 학원 가서 강의를 하는데 처음에는 고전하죠. 근데 좀 지나니까 뭐에 자기 식의 예, 강의를 하는 거죠. 수학을 강의하는데 아주 독특하게 강의를 하는 거죠. 예, 인정받으면 돼요. 그렇게. 근데 여기는, 여기는 이미 그 맞춰져 있다고요. 사회적 기준에. 그거에 대응하는 형태이죠. 그래서 먼저 실행하고 행동하고 그러한 것들을 유지시키고 정리하고 기록하기 위한 조건의 편인이에요. 자기가 앞에서 한 것들을 그걸 자격화한다, 기록한다, 이런 것들이 되겠죠. 시의 인성은 기록적 요소가 굉장히 강해요. 예. 월의 인성은 사회적 자격을 만드는 거, 그렇게 쓰여지는 거에 더 목적한다면은 시의 인성이 발달되어 있는 구성들은 예, 그런 것들을 기억하려고 하는 거, 메모하려고 하는 것, 예, 그런 걸 기록하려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죠. 예. 갑목이나 을목이 연결되면은 이게 용법인데 용도, 용도가 붙은 거잖아요. 뭐예요? 인성의 요 토에 목극 토하는 거니까 토의 관성이잖아요. 그러면 인성의 직이죠. 인성의 직. 그러면 재극인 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인성은 그냥 월에 주어진 조건의 인성이 아니고요. 시의 재로 계산된 인성이란 뜻이죠. 시의 재로 결과를 인식한, 내 스타일로 결과를 프로그래밍해서 돌려본 것, 예측한 것에 맞춰진 인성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공부하는 게 아니고 저 공부를 하면은 결과가 어떨 것이다 생각하겠죠. 그러면 요 인성으로 자격을 따면은 시에 요 재성으로 직이 만들어진다는 뜻이에요. 인성의 직이잖아요. 본인한테는 일이죠, 일. 시에 있으니까 자기식의 일이에요. 자기식으로 마무리를 짓는 것. 그렇게 연결되겠죠. 이런 게 없을 때 운에서 이 사주가 언제 취직하겠어요? 언제 직을 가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럼 오해하죠. 이거의 직이잖아요. 공부를 했는데 언제 취직하냐고요. 이런 게 올 때 취직하죠. 이런 게 올 때 취직하죠. 여기는 이거의 일이고 이거의 직이잖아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일이, 일이 주어졌는데 직은 안 주어졌죠. 그런 걸 우리는 알바라고 하죠. 그렇잖아요. 이건 직이 생겼잖아요. 내가, 내가 공부한 걸로. 그러면 나한테 내가 볼 때는 일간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일이에요. 일. 일. 재니까 재를 다루는 자격이 되겠죠. 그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음, 내가 자격 공부를 했는데 그것을 쓸 일이 온다는 뜻이에요. 그게 이 입장에서 보면 직이라는 뜻이겠죠. 그럼 이럴 때 에, 자리가 생긴다, 일거리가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갑목이 있든 을목이 있으면은 어, 배워서 배우는 것, 사회적 자격이 시의 재성을 의식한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배웠는데 이것으로 항상 확인하는 거예요. 확인. 음, 월의 인성은 그냥 사회적으로 주어진 거예요. 당연히 해야 되는 공부예요. 어, 그러니까 여기에는 음, 가치 확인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어, 주어진 공부니까 당연시 공부하죠. 부모가 하라고 하니까, 주변에서 선생님이 가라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한 거예요. 근데 시의 재성은 그걸 확인하죠. 재극인 할 거 아니에요. 이 공부가 나한테 얼마만큼 유용하냐를 따지는 거죠. 공부를 하는 과정에 이걸로 부모가 하라고 해서 법대를 갔어요. 예, 아니 이제 나 어, 변호사 하려면은 법대 가서는 안 되잖아요. 로스쿨을 가야지. 법대에서 로스쿨로 가나요? 네. 이제, 이제는 다른 거 하다가 로스쿨로 이렇게 가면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음, 그 자기가 그렇게 법대 부모 권유로 법대 가서 공부를 하는데 자기가 곰곰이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자기 앞에, 자기 미래에, 시에, 재성으로 자기 기준으로 결과를 예측해서 확인해 보니까 법대로는 안 될 것 같다. 이건 나한테 안 맞아. 뭐 이러고 하는 거예요. 그럼 수정하겠죠, 그죠? 이 재에 맞추어서. 그렇게 하는 거라고요. 그게 재극인이라고요. 여기에 주어진 재는 현실적 기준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는 이론적인 거예요. 예, 정신적인 거고, 그게 인성이죠. 관습적이고 정신적이고 이게 인성이라고요. 근데 재성은 내가 확인할 수 있는 가시성을 우선해요. 그냥 그렇게 연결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재극인이 안 된 인성은 환타지라고요. 예. 인성이 개입하지 않은 재성은 제 가치가 떨어져 있어요. 제 가치를 끌어올릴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그러한 조건으로 보시면 돼요. 이게 반대로 음, 돼 있으면은 월에 재니까 생관하는 재잖아요. 그죠? 생관합니다. 갑목이든 을목이든 생관한다는 건 직을 위한 일이라고요. 직을 위한 일. 사회적 조직에 관련된 재. 그럼 이 재는 이미 공용재죠. 이게 정재든 편재든. 월에 재가 있다는 것은 내가 그 일을 하지만은 전체 영역에 있는 거죠. 그죠? 회사에 있는 일이잖아요. 부모 영역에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공용재죠. 이 재를 소유의 재로 읽으시면 안 된다고요. 그걸 착각해서 월에 재가 잘 발달돼 있으니까 아, 부자다. 일이, 일이 많아서 내가 할 일, 사회적으로 내가 할 일들이 많아서 그것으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아, 일도 많다. 그걸 감당만 잘하면은 재적 취득이라든지 어, 직업을 유지하는데 뭐 유리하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할 수는 있죠. 월의 재, 월의 재를 그냥 개인적 수요재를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 재를 잘 다뤄서 사회적 기업으로 또 그렇게 운영을 해서 자기가 오너가 될 수는 있죠. 그런 걸 운영하는 사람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재를, 재를 다루는 인성이 되겠죠. 그죠? 이 재에 대한 기록, 재를, 재를, 재라고 하는 현실적인 것, 물질적인 것을 같이 전환을 하는 거예요. 시의 인성으로. 그래서 이렇게 된 명은 이렇게 월의 재로 회계, 세무 이런 관련 일을 해도 이 인성이 이거하고 상관이 없으면은 이 인성은 자기식의 사유세계를 따로 만들겠죠. 그래서 이거 따로, 예, 여기는 자기 공부를 한다든지 자기 예, 취미로 뭘 하는 것들이 생기겠죠. 이렇게 예, 사회적으로 자기 직업이 있는데 이렇게 역학을 배운다든지 이러는 거죠. 재밌으니까. 역학 한번 빠져들면, 예, 이거, 예, 예, 늪이에요, 늪. 예, 헤어나기 어려워요. 조관우가 부르잖아요.